원래 버즈 쓰시던 분들도 이거 통화 품질 한번 <laughs> 들어보면은. 안녕하세요, underKG 7입니다. 오늘 가져온 것은 삼성 갤럭시 버즈 플러스입니다. 사실 버즈는 엄청 인기를 끌었죠. 버즈랑 버즈 플러스는 패키징만 봐도 별로 차이가 안 보이고 디자인도 별로 차이가 없어 보이는데 은근히 바뀐 점이 많대요. 한번 뜯으면서 보도록 합시다. 일단 겉에 버즈 플러스라고 써있죠. 버즈 플러스라고 써있고 주요 기능들이 뒤에 적혀있어요. 11 hours play time, 재생시간이 거의 2배가 됐죠. 배터리 자체 용량이 늘어서 2way speaker for rich sound, 음성 통화용 트리플 마이크, 무선 충전도 Qi 표준으로 바뀌었고요. AKG 오디오까지 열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안쪽을 봅시다. 오, 야, 이거 색깔 이쁘다. 색깔이 3개로 나올 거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케이스가 유광이 됐네요. 사실 약간 파란 톤이라 그래가지고 어떨지 몰랐는데 나쁘지 않네요. 취향에 따라서는 예전에 무광 흰색이 더 마음에 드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S20 시리즈랑 어울리는 거는 이 색이지 싶어요. 옆에 잠깐 두고 구성품을 살펴봅시다. 이 안에는 뭐가 잔뜩 있군요. 한 쌍 끼워져 있고 여분의 ear tip이 두 쌍 들어가 있고 귀에서 잘 안 빠지게 도와주는 wingtip도 끼워진 거 한 쌍 이외에 한 쌍이 추가로 있고 이 거는 부분이 없는 것도 한 쌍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이건 케이블인데 타입 A에서 USB-C로 갑니다. 충전기는 안 들어가 있고요. 자, 본체를 한번 보도록 합시다. 디자인은 이렇게 생겼죠. 삼성 로고, Sound by AKG. 뭐 여기까지는 전작이랑 비슷한데 전체적으로 유광으로 바뀌었어요. 근데 이건 반짝거리니까 진짜 조약돌 같다. 무광이었을 때는 그냥 알약 같은 느낌이었는데 납작한 조약돌 같은 느낌이 들어가지고 약간 물수제비를 하고 싶은 느낌이 드는데 참아주시기 바랍니다. 안쪽을 보면은 헐, 케이스의 힌지에 약간 스프링 같은 거 생겼는데? 이렇게 힘으로 열려가지고 이 중간은 힘이 없고 이 끝에 살짝 걸리는 느낌이었잖아요. 근데 플러스는 이 텐션이 훨씬 강해졌네요. 이렇게 훨씬 경쾌하게 닫힙니다. 어찌됐건 안쪽에는 유닛 두 개가 들어가 있고요. 충전 상태를 알려주는 LED가 있습니다. 바닥에는 각종 인증 로고가 있고 무선 충전됐다고 아까 말씀드렸죠. 이쪽에 USB-C로 충전할 수 있는 포트. 1세대랑 똑같이 꽤 얇고 가벼워요. 그래서 뭐 이런 데 넣고 다녀도 크게 부담이 없는 크기죠. 배터리가 엄청나게 늘어났는데 정작 무게는 별 차이가 없더라고요. 유닛은 이렇게 생겨가지고 요 겉에 터치패드죠. 그래서 요거 터치해가지고 기기 조작할 수 있는데 이 마이크가 전거는 요 외부에 하나밖에 없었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안쪽에 하나, 외부에 두 개가 들어가 있어요. 안쪽에는 충전용 접점 두 개가 있고 꼈는지 안 꼈는지 인식하는 센서, 그리고 유닛이 있는데 다이나믹 드라이버를 두 개 넣었대요. 그러니까 이게 중저음이랑 고음이랑 분리를 하는 건데 제가 알기로는 이게 튜닝이 되게 어렵다고 하던데 소리가 어떤지 이따가 저랑 같이 보시도록 하죠. 자, 연결을 해볼 건데 안드로이드 5.0이나 iOS 10 이상이면은 쓸 수가 있어요. 이렇게 열어주면은 오, 이제 움직여. 저번 건 안 움직였던 것 같은데? 새 디바이스가 감지됐습니다 하고 뜨네요. 연결. 갤럭시 버즈 플러스 사용을 환영합니다. 동의. 됐고요. 이어버드에 대해 알아보세요. 알아보기.
터치패드 사용. 누르기, 두 번 누르기, 세 번 누르기. 주변 소리 듣기. 주변 소리 듣기도 좀 더 좋아졌다 그러거든요. 이따 써봅시다. 휴대전화로 충전하기. 아, 이거 들어갔구나 진짜로. 이거 소문이 있었거든요. 배터리 케이스 잔량을 알 수 있을 거라는 소문이 있었는데 들어갔네요. 배터리가 이제 1% 단위로 표시되네요. 1% 단위로 표시되고 배터리 케이스까지 드디어 표시가 되네요. 정말 정말 바랬던 바예요. 최대 음량은 풍부하고 균형 잡힌 사운드를 들으려면 정기적으로 earbud를 청소하세요. 귀지를 빼줘. <laughs> 여하튼 끄고요. 꼭 맞는 사이즈의 ear tip을 사용하세요. 이거는 중요한 부분이에요. 꼭 맞는 사이즈의 ear tip을 사용해야지 약간 소리가 빈 것 같다라고 느끼실 때는 ear tip 사이즈가 안 맞을 가능성이 높거든요. 하나하나 봅시다. 이퀄라이저가 5개가 됐네요. 일반, 저음이 강조된, 부드러운, 풍성한, 말이 안 나오네요. 풍성한, 선명한, 고음이 강조된 이렇게 5가지 설정할 수 있고, 터치패드, 주변 소리 듣기, 음량 내리기, 오른쪽 주변 소리 듣기, 음량 올리기. 설정이 요거는 좀 더 다양할 수 있었을 거라는 생각이 드네요. 아이콘 X 같은 경우에는 뭐 2년이나 지난 거기는 한데 걔가 쓸어 내리는 동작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이것저것 기능들이 되게 많았는데 요거는 터치로밖에 안 돼가지고 살짝 아쉬운 부분이고요. 통화 중 주변 소리 듣기 사용이 들어가 있네. 길에 걸어다니면서 위험한 상황을 방지할 수 있는. 그리고 실험실에 earbud 가장자리 두 번 두드리면 뭐야? 음량을 낮추려면 왼쪽 earbud의 가장자리를 두 번 두드리고 음량, 아 뭐야, 내가 얘기하자마자 그거 약간 내가 그럴 줄 알고 기능을 넣어놨네. swipe는 안 되지만 이걸 터치하는 거랑 두 번 두드리는 거랑 액션이 다르게 들어가네요. 가장자리 두 번 두드리면은 음량 제어가 되네요. 이거 한번 써봅시다. 주변 소리 더 크게 듣기, 요거 해가지고 주변 소리 듣기 매우 크게 단계가 추가된대요. 이따 봅시다. 게임 모드, 요게 요즘 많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요거 쓰면 latency가 80ms까지 줄어든다 그럽니다. 일단 지금은 음악을 들어보는 거에 집중해 봅시다. 일단 끼워봐. 일단 착용감은 괜찮아요. 사실 전작 나 왜 예전 거보다 나은 거 같지 이거? 그냥 새 거라 그런가? <laughs> 뭐 여하튼 끼웠으니까 소리를 한번 들어봅시다. 이거 소리 되게 신기하다. 이거 뭐라 해야 되지? 모르겠어요. 이게 two-way 드라이버라는 걸 인지하고 있어서 더 그렇게 느끼는지 모르겠는데 지금까지 들어본 cordless 중에 저음이 제일 탄탄해요. 이퀄라이저 느낌에 따라서 되게 다르거든요. 지금 여기 보면은 이퀄라이저가 5개가 있어요. 일반, 저음이 강조된, 부드러운, 풍성한, 선명한, 고음이 강조된 이렇게 있는데 진짜 그냥 이름 그대로예요. 이름 그대로인데 모든 음역대에서 제가 제일 마음에 드는 거는 풍성한이고, 이름 진짜 잘 지었다. 풍성해요. <laughs> 그 음역대들이 풍성하게 나오는데, 근데 어떤 옵션을 키시든지 간에 고음이 강조된을 제외하면은 베이스가 cordless 요만한 거에서 이렇게 탄탄하게 잡혀있는 거는 처음 들어봐요. 굉장히 독특한 소리예요. 전 거랑도 소리가 제법 다르고 중저음 쪽 드라이버가 따로 있다라는 느낌은 확실히 옵니다. 자, 근데 그것만큼 중요한 게 주변 소리 듣기 기능이거든요. 왜냐면 요즘은 걸어다니면서 음악 듣다가 모르잖아요. 또 사고 나면 안 되니까. 들어봅시다. 아, 모드가 작게, 보통, 크게 하고 실험실에서 방금 큰 거 매우 크게가 있어. 와, 매우 크게 진짜 크다. 이건 진짜 실험실에 약간 숨겨놓을 만하구나. 진짜 커가지고 주변 소리를 듣는 정도가 아니라 거의 확대시키는 정도까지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삼성에서의 얘기는 청각장애가 있으신 분들은 간이기구로 쓸 수 있을 정도라고 했는데 진짜 <laughs> 진짜 크긴 크다. 그러고 크게, 크게까지는 자연스러워요. 크게까지는 자연스럽고 보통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underkg F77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underkg F77입니다. 주변 소리 듣기 기능, 수음을 하는 성능 자체는 되게 좋은 것 같거든요. 근데 중요한 주파수와 아닌 주파수를 조금 더 잘 가릴 필요는 있어 보입니다. 근데 이거 왜 이렇게 차음성이 확 나아진 것 같지? 안녕하세요, underkg F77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underKG. 아, 그러네. 이건 TV 훨씬 좋아졌네. 밖에 소리가 훨씬 덜 들리는데. 자, 그래서 꼈을 때는 이렇게 생겼고요. 이렇게 터치 똑 해가지고 재생이나 종료하면 되고, 길게 누르면은 빅스비 실행할 수 있고요. 아까 실험실에서 킨 옵션 있죠? 이렇게. 야, 이거 생각보다 인식 잘 되는데? 아, 이래서 가속도계 들어가 있구나. 생각보다 잘 되네. 이런 의견 들어준 거 굉장히 칭찬합니다. 이거 전작에는 안 되나? 전작에도 가속도계 들어가 있으면 혹시 이런 거 업데이트 해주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왕 실험실 기능 얘기한 김에 게임 모드를 한번 켜봅시다. 80mm 초까지 줄어든다 그러는데 ITU 기준으로 90mm 이하면 아마 인간의 구분이 불가능하다고 할 거거든요. 요거는 특히 이제 뭐 게임 같은 거에서 배그 총 맞는 거든지 리듬 게임 같은 거에서 티가 확 날 텐데 하나 해봅시다. 이거 차이가 확 나는데? 이건 짧아진 게 눈에 느껴져요. 근데 그럴 거면 왜 이게 실험실에 있냐 그러면 아마 제 생각으로는 이걸 켜놓으면 배터리 소모가 좀 더 심해지지 않을까라는 추측입니다. 참고로 이거 삼성기기랑 연결하면 코덱이 SSC가 지원이 돼가지고 좀 더 품질이 좋아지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게임 모드는 이제 배터리를 더 먹는다는 거죠. 근데 사실 제가 음악 듣는 것만큼 궁금한 거는 어댑티브 마이크를 넣었다고 그러니까 통화 품질이 얼마나 좋아졌는가인데 전화를 해봅시다.
트리플 마이크를 넣었다고 하니까 통화 품질이 얼마나 좋아졌는지 한번 전화를 걸어봅시다.
지금 요거는 제가 통화를 하고 있는 건데 혹시 소리가 어떤가요? 많이 좋아졌어요? 아, 진짜요? 아, 잠깐만. 잠시만요. 이거 진짜 얼마나 많이 좋아졌는지 테스트하기 위해서 제가 갤럭시 버즈 전 걸로 다시 걸게요. 네, 요게 예전 건데요. 차이가 나나요? 좀 소음이 있는 데서 하면 차이가 더 나겠네요. 이게 뭐야? 차이 무지하게 나네. 이거 뭐야? <laughs> 이거 듣다가 예전 거 들어보니까 이거 뭐... 아, 예전 것도 이런 이어폰 중에는 분명히 나쁜 축이 아니에요. 이거 뭐지? 야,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진짜 그냥 수준 자체가 다른데? 마이크 하나 넣은 게, 물론 튜닝을 엄청나게 했겠죠, 개발자분들이. 근데 오, 차이 엄청 심하구나. 거기다가 아까 전부터 계속 얘기하고 있는데 제가 놀란 거는 배터리가 거의 2배가 됐다는 거죠. 원래 5시간 반, 6시간 정도였는데 이제는 11시간이 된다 그러니까 저는 그게 제일 기대가 돼요. 이제는 비행기 타가지고 미국 서부까지 날아가는 동안 계속 들을 수 있다는 거잖아요. 심지어 고속 충전이 되기 때문에 10분 유선 충전하면은 3시간을 쓸 수 있다 그러니까. 물론 충전이 굉장히 쉽고 갤럭시 뒤쪽에 올려놔서 무선 충전 공유로도 사용할 수 있지만 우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까먹는단 말이죠. 뭐 쉬는 동안 잠깐 충전해도 출근 시간 정도는 충분히 쓸 수 있다는 소리니까요. 그래요. 사실 active noise cancelling을 기대하신 분들이 많았을 거고 저도 마찬가지인데 그걸 차치하고서라도 기본적인 소음 차단이 워낙 좋아졌고 마이크 성능이라든지 배터리라든지 이제 배터리 케이스 잔량도 나오고 그렇잖아요. 처음에 겉에만 이렇게 보면은 거의 차이가 없어 보이잖아요. 그리고 이름도 플러스라는 이름은 너무 업그레이드 된 걸 과소평가한 것 같아요. 생각보다 플러스 된 게 너무 많은데? 그냥 이 정도 급에서는 가장 실생활에서 유용한 기능이 많이 들어가 있지 않은가 싶어요. 들으니까 갖고 싶죠? 탐나죠? 물론 새로 나온 갤럭시를 구매하시는 게 가장 좋은 <laughs> 방법이겠지만 밑에 따로 구매할 수 있는 링크 남겨놨으니까요. 예약 판매로 구매하시면 사은품도 드린다고 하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이 전 것도 엄청 팔렸죠. 심지어 대기가 걸릴 정도로 많이 팔렸었는데 이번 것도 많이 팔릴 것 같네요. 솔직히 갤럭시랑 같이 쓰기에는 이만한 편의성이 없을 것 같기는 합니다. 여기까지 삼성 갤럭시 버즈 플러스였고요. 아무리 생각해도 갤럭시 버즈 플러스란 이름으로 땡치는 거는 좀 아까운 것 같아요. 그렇다고 2를 붙이기는 조금 과해. 뭐라고 할까? 너도 울트라 할래? 갤럭시 버즈 울트라? <laughs> 그건 좀 호들갑인 것 같아. 여하튼 그렇습니다. 혹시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 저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그리고 네이버 TV에서 만나는 거 잊지 마세요. 이게 이렇게 경쾌하게 닫히는 게 저는 제일 마음에 듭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끝.